안녕하세요. 오늘 계곡에 와서 물고기 쬐끄만한 거 잡고 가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찍어, 여기 찍어, 캠핑장 찍어.
여기 캠핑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통발 놓으러 가고 있는데 차라리 제가 지금 통발 놓으러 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조용히 해야 돼.
자, 강통발.
새벽 두 시, 두 시 오 분이거든요.
와, 이거 찍어봐. 강통발, 강통발. 와.
지금 통발, 통발, 통발이요.
통발. 통발 세팅. 세팅, 통발 세팅, 통발 세팅.
세팅, 통, 통발.
자, 통발 세팅.
엄마, 여기다 게사료 넣으려고?
계산해 줄까?
지금 제가 게사료 넣으려고 하고 있는데 게사료 애들이 먹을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개구리 우는 소리 들리시죠?
카메라 불빛 안 비춰도 돼.
와. 이제 가봅시다. 네, 여러분, 이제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너.
근데 이게 볼지는 모르겠네요. 내려갑시다. 와, 이, 와우. 이거는 무엇이야?
물고기가 있나, 여기?
큰 거 있긴 한데 너무 빨라.
그래?
근데 아침 돼서 한 마리도 없지 않을까? 물고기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
여기에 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물살에 휩쓸려 갈 것 같은데.
아니야, 안 살려가.
물. 자, 이제 곧 던지겠습니다.
아,
둘, 셋!
알겠습니다.
와우!
자, 이거.
안전하게 착지. 안전하게 착지했습니다.
아니야, 이거는 자,
네, 안녕하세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거 한번 찍어줘.
오늘, 오늘 제가 다시 던져놨던 통발을 가지고 갈 건데 지금 방금 일어나가지고 되게 졸리고 정신이 없습니다. 우리의 통발은 저기 있군요. 물고기가 들어왔을지.
끈, 끈 당겨야지, 끈. 그렇지, 지금 그거 들어. 들어.
왜? 느낌 오나요?
없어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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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와!
꺽지, 꺽지, 꺽지 있어요.
있다! 어, 메기 들어있다, 메기. 와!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깨줄 물고기입니다. 첫 번째, 보대치라는 겁니다. 보대치.
어, 앉아.
이게 바로 보대치라는 건데, 한번 와서 봐봅시다.
아니, 여기서 가야 돼. 여기서 가면 다 보여.
보대치라는 겁니다. 보대치. 보대치 넣어버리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메기, 산 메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기가 여기에 독침이나 뭐 뿌리가 있어서 여러분들은 장갑 끼고 만지세요. 저는 숟가락으로 하겠습니다. 아이, 됐다. 이제 저희, 저는 이거 말고 꺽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꺽지들이 좀 작은 걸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빨라가지고. 자! 국자! 국자로 왔습니다. 이게 바로 꺽지라는 겁니다. 꺽지. 바로 이게 꺽지예요. 꺽지는 민물에서 싸움을 두 번째로 잘합니다. 그 다음은 산 메기. 오! 메기! 빠져나왔습니다. 메기. 야, 메기 쉽지 않네. 이 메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메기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메기, 메기들이 엄청 사나워가지고, 여러분 밥 먹고 또 잡을 건데 이걸로 매운탕을 끓여 먹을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좀 짜증나네요. 예. 이야, 이씨. 얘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일단 메기는 포기합시다. 메기, 메기, 메기는 싸움을 못합니다. 수염이 많습니다. 그 다음은 이 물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시원하네. 끝. 안녕.
우와. 우와. 네 마리. 네 마리. 다, 다, 이걸 라면 끓여 먹자, 라면.
아, 문어라면 난.
옆에 그 사장님 주시더라고. 잡았다. 잡았는데.
근데 이거 내장이야?
어?
내장이야?
이거?
어.
문어 대가리. 어, 내장, 문어 내장이지, 그러니까.
이거 지금 살아있지?
응?
살아있어, 지금 이거?
죽었지. 낚시에 잡은 건데.
아, 먹물! 아빠 먹물 있어.
응?
아빠 딴 문어들은 왜 먹물이 없어?
이거 먹물 있잖아.
어?
먹물. 으악, 먹물.
와,
먹물.
먹물.
먹물. 이거 빡빡 씻어야 돼. 뻘이, 뻘에서 문어가 나와서. 문어를
뭘?
뻘 씻어내야 돼, 뻘. 그래야 먹을 수 있어. 이거 깨끗이 씻어서, 이거 봐봐. 문어 담는 통. 씻어서, 이거. 문어 몇 마리 넣을까요, 라면에?
네 마리.
다 넣자고? 문어 이, 문어 이.
아니, 한 마리, 한 마리.
문어 이. 으악. 문어 이. 간다, 간다. 이렇게 하면 다리가 돌돌 말려.
아, 진짜?
어. 말리자, 끝이 말리잖아.
음,
한 개 넣을까?
애들 안 먹으니까.
어, 와, 무겁다.
다리가 말렸어. 문어라면인가요?
네.
오늘 라면 문어 먹방. 라면은 진라면으로 끊었어요. 문어. 굿!